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제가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많이 잠겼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최선을 다할게요. 오늘 소개할 책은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예요. 이 책의 주인공은 간니와 닌니예요. 간니, 닌니에 대해 설명해드릴게요. 간니는 동생 닌니가 걱정스러워 행동이 조심스럽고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에 잔소리가 많은 언니예요. 닌니는 엉뚱발랄한 동생이에요. 이 책의 등장인물은 앨리스, 흰토끼, 모자장수, 사말토끼, 겨울잠쥐, 쐐기벌레, 시간의 씨, 하트여왕, 공작이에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닌니가 마법의 책을 실수로 펼쳐 언니와 함께 판타지아로 또다시 소환돼요. 간니와 닌니는 앨리스를 만나게 돼요. 앨리스가 이상한 나라가 위험에 처했다고 도움을 요청해요. 회중시계 안에 들어있는 시간의 씨를 가지기 위한 공작의 음모로 흰토끼를 감옥에 가뒀어요. 앨리스가 시간의 씨를 찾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시간의 씨는 즐거울 때만 나온다고 했어요. 이제 간니와 닌니는 시간의 씨를 찾기 위한 모험을 시작한답니다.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은 간니, 닌니가 흰토끼를 만났을 때 부분이에요. 그 부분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간니와 닌니는 앨리스가 알려준 대로 성벽의 벽돌수를 세며 걸어갔다. 성문에서 왼쪽으로 70번째, 밑에서 13번째라고 했지? 간니가 물었지만 닌니는 대답이 없었다. 빗속으로 숫자를 세느라 다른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67, 68, 69, 70. 푹, 70? 아니, 60 다음에는 70이야. 하지만 숫자 세기에 집중한 닌니는 언니 말이 잘 들리지 않았다. 73! 여기다 여기! 닌니가 멈춰서서 말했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밑에서부터 벽돌 13개를 셌다. 키가 닿지 않아 간니의 도움을 받아야 했다. 저 벽돌인가 본데? 닌니가 벽돌을 만져보았다. 보통 벽돌과 다르게 벌렁한 느낌이었다. 두 손으로 잡아당기니 쉽게 빠졌다. 앨리스, 드디어 마주봤군요. 빠진 벽돌 구멍으로 흰 토끼 얼굴이 툭 튀어나왔다. 간니와 닌니는 깜짝 놀라 나뒹굴어졌다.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흰토끼가 벽돌에서 뛰어나오는 게 너무나 신기했기 때문이에요. 이상한 나라에는 신기한 것들이 많은데 저는 몸이 작아지는 버섯을 먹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인형의 집에 들어가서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상한 나라에 가면 예쁜 앨리스를 만나보고 싶어요. 그리고 겨울잠쥐는 시끄러운 대로 잠을 자서 신기했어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들려본 안녕!